안녕하십니까, 빨간주식 이상로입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어, 이슈와 그런 내일장 추천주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원래 이제 영상을 매일 어, 업로드를 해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스케줄이 조금 꼬이는 바람에 어, 최근에 이제 뭐 매일 업로드가 안 되는 부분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방송 스케줄이 조금 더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어, 회원 플랫폼을 저희가 두세 가지 정도 운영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 가지고 <laughs> 예전만큼 이렇게 유튜브에 할애하는 시간이 조금 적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초심을 다지면서 매일 최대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트렌드 한번 몇 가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이제 준비된 자료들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현재 티비 방송은 어, 월수목 오후 한 시 삼십 분 한국경제티비를 통해서 저의 이름을 걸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상로의 텐텐배거 진행을 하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한국경제tv 유튜브에서도 종목 상담을 진행합니다. 최근에 이제 채팅이 안 돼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 어, 종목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들은 어, 국민고충처리반입니다. 그래서 국고처 어, 열두 시 반부터 한 시간 동안 저희 여자 앵커분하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종목 물어보시면 제가 상세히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삼일 시장에 대한 투자 전략 몇 가지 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좀 키포인트가 좀 드러났다, 그죠? 어, 다시 한번 이천사백구십 포인트. 야, 이 이천사백구십 포인트에 꿀을 발라놨는가 봐요. 이천사백구십 포인트가 돌파가 될 때마다 외국인들이 매수가 유입되는 움직임이 나타났고, 음, 시장이 이제 본질은 낙폭과대다. 계속 이제 누차 낙폭과대가 본질입니다. 낙폭과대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런 낙폭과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도 이제 최근에 또 많이 빠졌던 기업들에 대해서 저가 매수가 좀 들어가면서, 야, 이 정도면 너무 좀 과하게 빠졌지 않나? 이거는 상도가 아니지. 그러면서 또 저가 매수가 붙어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가 유입되는 부분이었는데, 예, 이거는 이제 이천사백구십 포인트와 조금 연결지어서 좀 봐야 됩니다. 연결지어서 제가 요거는 조금 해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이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본다면 지수를 좀 봐야 될 것 같죠.
오늘 다시 한 번 더 외국인이 매수가 유입되는데 오늘 오천사백억 정도 매수가 유입되는 부분이었고, 어, 이 외국인들이 매수가 유입되면서 또다시 한 번 더 매수가 유입됐던 것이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이일자에서도 외국인에 대한 매수가 유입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때 그리고 요때 두 번에 대한 매수 유입됐었는데, 어, 과거에는, 과거에는, 어, 우리가 외국인들이 이 정도 들어오면 아, 또 전기전자 업종에 대해서 강한 매수를 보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매수 주체를 보면 자, 외국인들이 대형주 그리고 이제 금융업, 그러니까 중형주, 제조업, 서비스업 순으로 매수가 유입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현재 기관은 어떤 쪽에 대한 매수가 유입됐냐면, 어, 제조업, 그리고 전기전자. 그 전기전자라는 것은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외국인들은 전기전자 업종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좀 대응한다는 것이 여기도 또 드러나는 부분이고, 다만 전기전자 업종에 대한 매수가 들어가는 부분보다는, 어, 지금 현재 낙폭과대 종목군들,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에 추진하고 있는 밸류업 관련된, 어, 금융주에 대해서 매수가 좀 더 유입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밸류업과 또 한편에서 이제 배당과 또 동일시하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이제 배당 관련된 부분에 대한 종목군들은, 어, 거기에서도 선별적 대응이 필요한 거고, 왜냐? 너무 많이 올랐다 보니까 오른 기업들에 대해서는 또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선별적 부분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보고, 그 안에서 이제 증권주가 좀 더 강세를 보이는 모습들도 하나의 특징적인 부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앞서서 이제 우리가 외국인들이 보면 십일월 이십이일 그리고 오늘 십이월 삼일 이 두 번에 대한 매수가 유입됐다고 했는데, 그 두 번에 대한 특징들을 한번 뽑아본다면, 어, 앞서 이제 십이월 이십이일 같은 경우에도 이 이천사백구십 포인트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움직임을 보였던 날이었고, 이번에 다시 한번 매수가 들어왔던 십이월 삼일도 이런 이천사백구십 포인트에 대한 부분을 예, 돌파해서 넘어가는 자리에 대해서 매수가 유입되는 자리였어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천사백구십 포인트가 앞서서 우리가 공부를 했던 건 뭐였어요? 이제, 어, 팔월 오일과 그리고 이제 구월 구일 날 이제 바닥을 형성했던 구간이 이제 이천사백구십 포인트였다. 그러면 그 자리에 대한 이탈이 일시적으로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렸는데, 갖다 붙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지금 오늘 요번에 또 다시 한번 더, 어, 이틀 전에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 이제 투매가 조금 형성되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예, 여기 요 이천사백구십 포인트가 빠지면서 투매가 조금 떨어졌다고 봐야겠죠. 그걸 이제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면 자, 요 자리, 요 자리인데 이천사백구십 포인트 여기 요 자리죠. 그러면 보면 이제 여기 출발하자마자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그죠? 거래가 터지면서 주가가 이제 투매가 한번 형성됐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도 분봉으로 보면 그 이천사백구십 포인트에 대한 지지를 한번 두 번 밟고 난 다음에 좀 더 뽑아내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건 내일 시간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결국 이제 한 번 더 강한 슈팅이 나와줘야 된다. 음, 지금 이제 시장을 볼 때 우리가 낙폭과대에 대한 기준을 잡을 때 이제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이 중요하다. 지금 보면 그 코스피도 결국 이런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에 대한 부분 하단에 자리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종목군들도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 밑에 낙폭과대로 저가 매수가 붙어서 올라간다면 코스피도 지금 현재는 낙폭과대로 봐야 돼요. 낙폭과대로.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전반적으로 좀 순환매를 좀 돌면서 올릴 수 있는, 근데 이 정도도 못 올리면 지수가 체질이 대단히 안 좋은 겁니다, 사실. 지금은 우리가 아, 시장이 무기력해, 무기력한 거 동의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대로 퍼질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는 거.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쳐올려낼 수 있는, 어, 지금 보면 대부분의 우량주들이 최근에 무기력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신저가까지 내려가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자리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대에 놓여 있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또 봐야 되는 것이 이제 제약바이오 화장품주들이 오늘 반등을 강하게 올리는 부분이었는데, 음, 저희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이제 제약바이오, 이게 미국장을 조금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장에서 보면, 자, 미국 차트를 잠깐만 한번 켜놓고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아이큐비아라고 해서, 아이큐비아가 어떤 회사냐면, 어, 우리가 이제 씨알오 기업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씨알오 기업. 예, 우리가 뭐 임상 관련된 연구개발하는 회사로 보시면 되는데, 어, 보면 이제 십일월 십팔일 날 이제 바닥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죠? 바닥이 들어오고 이제 올려내는 모습이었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제약바이오 얘기하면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게 이제 일라이 릴리, 일라이 릴리를 많이들 생각을 한다. 그죠? 그러니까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에도 십팔 일, 십구 일 날 양일간 바닥에 대한 신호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지금 반등을 현재까지 붙여내고 있어요. 어, 미국 증시에서 십팔 일과 십구 일 날 대부분의 이런 건강관리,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들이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들이 나타났거든요. 상당히 주가적인 부분이 많이 빠졌어요. 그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에로헤드라는 기업도 매매를 한번 해봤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최근에 빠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을 강하게 붙이면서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올라왔었단 말이에요. 이제 국내 증시에서도 그래서 이제 십일월 마지막 주부터 이제 제약바이오 이제 반등 나올 겁니다, 나올 겁니다 했는데 생각보다는 반등이 조금 늦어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제 강하게 좀 뽑아내면서 우리가 제약바이오 얘기하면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대표 기업들 봐야 된다고 했죠. 그 유한양행이나 <coughs> 또는 오늘 이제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또 한 개가 이제 셀트리온. 어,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 다 이제 오늘 시장에서 반등을 좀 붙여내는 모습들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지수에 대한 부분에서 삼 대 축이 있다고 했어요. 하나가 반도체, 하나가 이차전지, 하나가 제약바이오. 지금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조금 부진하다 보니까 제약바이오가 오르면서 지수를 조금 더 올려주는 그런 역할이 나타났다라는 부분으로 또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도 강세를 좀 보였던 부분, 그리고 오늘 코스닥이 좀 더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것은 제약바이오에 대한 역할이 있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실제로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을 체크를 해보더라도 우리가 시총 상위 종목군들 오늘 대부분 다 상승 움직임을 좀 나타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코스닥에서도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많았죠. 그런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또 강한 움직임을 보이는 양상들이었고, 어, 그리고 이제 화장품주들도 이제 강세를 보였는데, 화장품주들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최근에 보편관세가 들어가게 되면 미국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화장품주에 대한 수출 물량이 줄을 것이다 라는 우려감이 주가가 빠지는데 역할을 해왔다면, 대신 이제 오늘 발표됐던 식약처의 이슈 자체는 또 화장품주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었죠. 어제 오늘 양일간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과정들인데, 여기에서도 이 기사의 내용은 이겁니다. 역대 최대 수출 규모를 기록했다. 근데 지금까지는 이제 중국이라는 곳에서에 대한 매출이 크게 나타났었다면, 이제는 중남미라든지 어, 또는 동남아 시장이라든지 또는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 여기 이런 시장에 대해서도 확대가 되고 있으니까 화장품주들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매출처가 다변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현재 이거는 수출 데이터에 대한 실적이니까 이거 과거에 대한 부분이고, 대신 현재 진행되는 것은, 그런데 미국이 보편관세를 매겨버리면 어떡하지? 그럼 미국과 관련되어 있던 지금까지 기업들이 이제 잉그루드랩이나 어, 또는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 예? 또는 실리콘투 같은 기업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런 종목군들을 같이 한번 보면, 자, 우선은 이제 잉그루드랩 보겠습니다. 미국 선크림 관련해서 그죠, 이슈가 많이 됐던 기업인데, 뭐 차트를 보시더라도 주가가 꾸준하게 하락을 하면서 최근 들어서도 좀 더 강한 하락세가 좀 나타났어요. 대신 이 차트로는 현재 바닥 구간이다 라고 알려주는 움직임이고, 오늘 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백사십 선과 사백팔십 선 밑에까지 현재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음, 그리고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 코스메카 코리아도 지금 십일월 초에만 하더라도 팔만 원대까지 주가가 움직였는데, 최근에 보면 이제 오만 사천 원 밴드, 지금 오늘 시가 이제 사만 팔천칠백 원이었고, 그만큼 이제 주가가 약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그죠? 단기간에만. 그러니까 현재 지금 코스메카 코리아도 이제 바닥을 한번 확인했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보면 이백사십 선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이런 것들도 길쪽 반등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까지 왔던 부분이었고, 오늘 또 강세를 보였던 브이티가 상당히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실리콘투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대부분 다 오르는 모습들. 화장품주 공통점이 어때요? 보면 최근에 낙폭이 대단히 컸다는 거죠. 그런 낙폭에 대한 부분에서 저가 매수가 좀 붙으면서 반등을 좀 붙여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낙폭 과대이기 때문에 그래도 시장에 대한 순환매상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나타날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님, 예전처럼 왜 대형주 화장품이 안 오르고 왜 중소형 화장품주도 오릅니까? 결국, 어, 우리가 과거에는 이제 소품종 대량 생산 체제였다면 최근에는 이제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거든요. 그만큼 이제, 어, 우리가 화장품에 대한 오디엠이나 오이엠이 크게 확대가 되면서 브랜드가 다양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주문 제작형 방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어, 지금은 이제 중소업체들에 대한 움직임도 지금 조금 눈여겨봐야 됩니다. 마녀 공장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낙폭이 대단히 크게 나타났던 기업이죠. 그럼 이런 것들도 오늘은 이제 움직임이 약했지만 내일 정도 되면 오늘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어, 화장품주 안 오른 종목 뭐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짠단 말이죠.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봤을 때 이런 마녀 공장이라든지 또는 이제 중국과의 영향이 좀 줄 수 있는 뭐 클리오나, 그죠? 이런 기업들, 또는 과거 이제 한국 화장품주죠. 같이 한 번씩 또 강한 움직임을 좀 보일 수 있는 종목군들이니까 화장품주는 두루두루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확인을 해 봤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면, 어, 우리가 이제 반도체 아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에이치비엠 규제보다 금리 인하가 중요하다라는 건데, 반도체 악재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간밤에 이제 미국, 중국의 에이치비엠 수출을 통제하겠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타격 우려가 된다라는 부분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단 반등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물론 엔비디아와에 대한 관계적인 부분 자체가 좀 더 부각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그만큼 기술적 우위에 SK하이닉스가 놓여있다라는 것이 실제 주가에도 그대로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에서도 지금 보면 <clears throat> 보면 어 뭔가에 대한 이제 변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큰 변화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결과적으로 말을 못 해주고 있다는 거죠. 사실 에이치비엠 관련해 가지고 삼성에서 계속 언론에 뿌렸던 얘기들이 뭐였어요? 칠월 달부터 계속 얘기 나왔던 것이 우리 에이치비엠 요번에 엔비디아 퀄 테스트 칠월 달 통과돼, 근데 조금 조용해졌죠. 그 팔월 달 통과돼 잠잠해지고 구월 달 통과돼 그 주디 꾹 다물고 있는 거죠. 계속 말 안 하고. 지금 보면 그게 언제까지 왔는지 지금 십이월 달까지 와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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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도 못 하는 겁니다. 그만큼 언론을 통해서 이제 bluffing을 엄청나게 많이 해왔지만, 연기만 계속 피웠지만 실제로는 아직까지는 그만큼 달성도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은 어느 정도 형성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격 불러줬던 가격대 오만 삼천 원대 이하 가격대에서는 저렴한 가격대에 들어왔던 가격권이었고, 그것이 바로 이제 백이십오 일선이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좀 더 쉽게 제가 표현을 해드렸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지금 현재 반도체주들이 삼성전자에 대한 영향으로 전반적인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다만 이렇게 반, 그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을 때는 저가 매수가 또 강하게 유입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주가라는 것이 반드시 호재가 있어야지만 올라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많이 빠진 것만으로도 아이고 그래 많이 빠졌으니까 가져야지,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낙폭과대라는 것도 하나의 투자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 최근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런 지금 현재에 대한 반도체라든지 또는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은 낙폭과대에 대한 측면에서는 저는 그래도 반등에 대한 폭을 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반도체주들 보여 계신 분들은 지금 자에서 그래도 가격 단가를 좀 더 낮춰보는 전략, 또는 이제 신규 매수를 통해서 트레이딩에 참여 한번 해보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이슈들은 체크해봤고, 이제 내일장 추천 주가 한번 보실 건데요. 아, 이 반도체가 최근 들어서 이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관점에서 제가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아, 이걸 빼먹을 뻔했어요. 우리가 어, 최근에 미국 기술주들이 좋은 모습 보였던 이유 중에 한 개가 이 미국 에프오엠씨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를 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 이 십칠, 십팔 일 날 이 에프오엠씨 회의는 점도표를 또 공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금리가 동결되더라도 만약 점도표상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금리에 대한 하락폭이 크게 나타날 것을 예상하는 연준 의원들의 의견이 많다면 그만큼 시장은 또다시 아 그래 지금 동결되더라도 내년에 금리 인하를 강하게 하면 되지, 우리는 또다시 금리 인하해서 다시 한 번 더 경기 부양을 강하게 해낼 거야 라는 의지를 또 볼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십이월 달에 사실 뭐 딴 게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칠, 십팔 일 에프오엠씨에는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구간이고, 지금 시장은 어, 이 에프오엠씨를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주고 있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반도체에 대한 하락폭도 제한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내일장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수 있는 종목군들 몇 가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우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미래에셋증권. 자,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이제 증권주대 움직임이 좋습니다. 뭐 엔에이치투자증권이나 미래에셋증권, 이제 우리가 에스티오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이제 법제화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사실 어, 이런 에스티오 관련해서 어, 가장 수혜를 받는 쪽이 바로 이 증권주입니다. 증권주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 그런 이제 뭔가 조각 투자 하나하나 하나들이 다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들로 늘어나게 되는 거고, 증권회사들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니까 당연히 이 플랫폼을 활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미래에셋증권이 현재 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증권사고, 그래서 주가에 대한 변화를 좀 보일 수 있는 관점이라고 판단합니다. 다만 이제 증권주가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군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좀 더 시간적 여유를 두고 어, 우리가 스윙 관점으로 대응을 해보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동성화인텍. 자, 조선주는 뭐 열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릴 정도로 조선주에 대한 재평가가 계속 이어진다고 보는데, 음, 조선주가 최근에 이제 주가가 조금 조정폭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찍고 바뀔 수 있는 자리가 형성되었다고 보고, 두 번째로 동성화인텍, 그 중에서도 보냉제 관련된 기업, 어, 동성화인텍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신고가 움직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자료를 보고, 세 번째 이제 아주아이비 투자. 음, 아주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이제 방송에 추천을 해드리고 난데 상한가 두 방을 갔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조정폭을 크게 보이고 또 올라왔는데, 앞에서 이슈가 됐던 것이 이제 스페이스X 관련된 이슈, 그리고 이제 어, 이 기업이 과거에 이천십구 년도에 보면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었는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넘어오면서 주가 많이 올랐던 것이 이때 또 아주아이비 투자가 미국 나스닥의 헬스케어 기업들에 대해서 또 투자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음, 사실 그러면서 지금 이 아주아이비 투자가 항상 이슈가 될 때마다 미국발 모멘텀이 존재를 했거든요. 이 포트폴리오 안에는 이제 다양한, 음, 부분에 대해서 이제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아주아이비 투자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이런 미국발 모멘텀이 좀 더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도 보면 스페이스X로 인해 가지고 요거밖에 안 올랐던 건 조금 부진한 거 아니냐. 저는 좀 더 재평가를 좀 더 받을 수 있는 단계라 보고, 앞서 이제 요 자리가 앞에 있는 물량을 좀 소화를 해야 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맞고 빠졌다고 봐요. 아직까지 상한가 두 번 정도 보낼 정도의 세력이라면 상당히 강한 세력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좀 더 감안을 해서 보자 라는 말씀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종목들까지 한번 같이 확인을 해 보셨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저희가 텔레그램으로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요 보이는 이제 큐알코드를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으셔도 링크를 통해서 가능하시고, 또는 페이지에 티 점 엠이 슬래시 엘이에스에이엔지알오 이상로라고 적으시면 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또 텔레그램 채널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들어가셔가지고 정보 함께 나눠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시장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